네. 찬송 좀 읽고 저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느냐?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였으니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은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성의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들을 이루니. 어, 아멘. 어, <laughs> 네, 제가 좀 사도행전 하는데 어, 그 예전에 이제 소설을 봤습니다. 이제 소설 약간 좀 실화를 기반으로 한 <laughs> 소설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대략 내용은 그래요. 이제 한 아이가 어릴 때 사고로 어, 부모를 일찍 이, 여의고 그 아이가 이제 좀 가까운 친척이었던 친척집에 이제 맡겨졌습니다. 근데 이 친척이 좀 이 아이를 잘 돌보고 아껴주면 좋은데 이 친척들이 이 아이 되게 고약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 데려와서 어떤 사랑해주고 보듬어주는 게 아니라 이 아이를 학대하고 이제 부려먹기 시작합니다. 뭐 빨래며 정말 어린데도 빨래며 걸레질부터 시작해서 이것저것 정신없이 해야 됐습니다. 근데 아이가 어리고 아직 배운 것이 없다 보니까 많이 계속 실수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 친척들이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아이를 거의 헐값에 팔아버립니다.
이 팔았는데 어, 거기서 이제 너무 이제 고생스러우니까 이 아이가 어떻게 기적적으로 그것을 이제 탈출하게 되는, 탈출하게 되고 어떻게 거리 뿌르다가 어떻게 하다가 <laughs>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 노신사 부부의 이제 그 눈에 띄게 돼요. 그래서 이 신사가 이 아이를 입양을 합니다. 입양을 해서 이 아이를 데리고 오는데 이 아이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예요. 계속 혼자 걸레지, 빨래 뭐부터 시작해서 뭔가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신사가 한 번은 이렇게 이 아이를 앉혀놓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가 그렇게 뭔가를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단다 얘야. 너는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한테 굉장히 소중한 존재란다. 그냥 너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소중한 게 아니라 너가 우리 그냥 우리 우리 부부 사이에 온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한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아이를 이제 사랑해 주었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자신이 무엇을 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증명을 했지만 그 노신사는 그냥 이 아이를 그냥 있는 그대로 그 받아들이고 포용을, 포용을 하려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이 고아된 아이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듯 그 무언가를 증명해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즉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런 생각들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사역이 이제 한창 잘 되고 있었습니다. 그 유대 이방인들한테 잘 되고 있었는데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어, 교회 형제들에게 이제 갑자기 외칩니다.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즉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읽은 부분 전 내용인데요. 그렇게 얘기를 막 듣자 사람들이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 우리가 할례를 받지 않으면 또 뭔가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나? 이렇게 당황하고 많이 동조했던 것 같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교회 구조를 보게 되면 원래 유대인, 유대인이었다가 이제 기독교인이 된 사람도 있고 혹은 이제 이방인, 전혀 유대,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다가 전도를 당해서 이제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 두 부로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유대인 사람들은 뭘 받았겠어요? 할례를 이미 받았습니다. 받았고 아닌 사람들은 그 할례 같은 걸 받지도 않았고 율법이 뭔지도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제 술렁이면서 어, 어떤 사람들은 이 의견에 찬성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 의견에 반대했겠, 반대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찬성한 사람들은 유대인이었다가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 많이 그랬을 것이고, 그 반대한 사람들은 좀 이방인이었다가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 많이 반대를 했겠죠. 근데 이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이제 이 주장하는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격렬하게 이제 싸우기 시작합니다. 다툼이 일어나고 정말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격렬히 뭐 이런 표현을 하지만 단어를 원어를 보면 굉장히 심하게 싸우고 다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그 당시에 교회 본부가 있었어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뭐 파송교회 정도 되겠죠. 그 파송교회 하는 그런 진짜 본부가 있었는데 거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다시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다시 보내서 이것을 의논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제 떠나게 됩니다. 이 떠나는 과정 속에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베니게와 사마리아 같은 성을 들리면서 자신들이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한 것에 대해서 전, 이야기를 하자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이제 즐거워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 이제 다시 어떻게 어떻게 먼 길을 떠나서 도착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온 사람을 온 사람들이 이제 그 바울과 바나바와 그 많은 사람들을 환송하고 예루살렘 교회에도 그동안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겪었던 그런 간증들, 이방인들이 주 예수를 믿고 돌아왔다는 그런 간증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하게 한창 이제 신나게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예루살렘 교회 안에도 이제 바리새파였던 그 유대인, 유대인 기독교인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받게 하는 게 마땅하다, 그렇게 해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여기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저런 의견들이 갈렸겠죠. 갈렸는데 이 일에 대해서 이제 장로들과 사도들이 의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많은 변론이 있었는데 근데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계속 여기서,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이 말하고 자꾸 서로 말이 통하지가 않는 겁니다. 이때 여러분 잘 아는 이제 불같은 성격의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아니, 하나님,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말씀을 듣게 하려고 나를 택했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동일하게 우리 유대인들만 성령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셨는데, 또 믿음으로 그들을 깨끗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차별하지 않았는데 왜 우리가 왜 함부로 그들에게 멍에를, 우리도 지키기 힘든 그 멍에들을 자꾸 그 이방인들에게 걸려 합니까? 우리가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오직 주 예수를 은혜로만 구원받을 받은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어, 그렇게 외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바나바와 바울도 그 이야기를 듣고 이방인에게 주신 표적과 그리고 기사, 자신들이 겪었던 이방인들에게 주셨던 그 표적과 기사를 이야기함으로 이 베드로의 말을 도와주게 돼요. 도와줘서 이제 베드로의 말을 거들기 시작하죠.
근데 이때 그 예루살렘 회의, 예루살렘에서 이제 회의를 진행했던 그 최종 결정권자이자 의장이었던 이 야고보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야고보는 누가 생각나죠? 야고보는 보통 이제 열두 제자 중에 한 명 야고보 생각하는데, 여기 나오는 이제 야고보는 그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이었어요. 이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이 야고보는 어릴 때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 전설에 따르면 어릴 때는 예수님에 대해서 굉장히 잘 따랐다고 해요. 왜냐면 이제 형인데도 사람인데도 뭔가 다른 거예요. 예수님 다 다르겠죠. 하나님이니까 뭔가 다른 거예요. 뭔가 이상, 뭔가 이상한 거예요. 형인데. 근데 그래서 막 따르고 되게 좋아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형이 갑자기 내가 메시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황당하겠어. 제가 막 집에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랑 같이 잘 놀다가 갑자기 내가 내가 제가 갑자기 내가 메시아다. <laughs> 제가 그렇게 하면은 얼마나 동생이 당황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야고보가 그 메시아라고 드, 드, 어, 그런 얘기를 이제 하, 하기 시작하자마자 이 야고보가 형이 미쳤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형을 좀 멀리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성경을 보니까 이 야고보, 이 예수를 떠났던 이 야고보가 어느 날 예루살렘의 되게 중책인 그 사회를 보고 있고 최종 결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어쨌거나 그 의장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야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다 듣고서 이제 이야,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야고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성경에 대해서 이 박식했던 것 같아요. 뭐라고 하냐면 아모스서를 인용합니다. 오늘 나왔던 십오 절, 십오 장 십육 절에 십칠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제가 얘기해드리면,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아멘. 이 말이 되게 어려운데 이 말을 간단히 얘기하면 뭐냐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은 뭐냐면 그 이스라엘이 이제 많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고 공의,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고 이스라엘 사회가 이제 파탄이 되고 많이 무너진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내버려 둔다고요? 아니요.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 일으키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으킨다는 그 구절 안에 놀라운 건 뭐냐면 이스라엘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그들이 개대제 취급하는 이방인들도 함께 이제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말씀 안에 이미 이방인들을 이미 사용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거예요. 아모스서에서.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이제 야고보가 뭐라고 하냐면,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 정말 중요한 거 몇 가지 빼고는 이 이방인들한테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떻게 하자고요? 관용해주자. 그들한테 이 복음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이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이들이 신자가 되는 것을 막거나 힘들게 하지 말고 이들을 잘 받아들이고 이들의 수준에 맞춰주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 놀라운 것은요, 이 야고보 또한 누구예요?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유대인이고 이 야고보의 별명이 뭐냐면 낙타 무릎이었어요. 왜요? 기도를 진짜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이 전설에 따르면 기도를 진짜 열심히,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해가지고 그랬는데 이렇게 행동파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할례나 율법을 지킴으로 어떤 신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어, 했던 어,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뭐예요? 이방인들을 얻기 위해서. 이 이방인들, 이들이 함부로 개돼지 취급했던 이 이방인들을 얻기 위해서 그들에게 걸림돌 되는 어떤 할례나 어떤 유대인 자신도 지키기 힘든 율법을 지킴으로써 그들이 신자가 되는 것을 막지 않고 관용함으로써 또 포용해 줌으로써 그들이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그, 그 기뻐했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 중요한 건데 구원은 뭐에 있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만 되는 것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예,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잘은 모르지만 잘 모르 우리 평신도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이제 신학교나 이런 데서 뭐 새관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냐면 교회들이 많이 생각보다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예수님도 믿어야 되지만 무언가를 하고 어떤 선한 행동을 하고 뭔가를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뭐 직접적으로 얘기 안 하자 하진 않지만 저변에 깔려 있습니다. 내가 뭔가 선한 행동을 하고 뭔가 봉사를 하고 사회를 개혁하고 뭔가 바꿔야지만 우리가 뭔가 구원받은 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멍에를 어, 지게 하는 사람들이 많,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맞습니다. 우리가 선한 행위를, 행위를 그냥 선한 행위만 할 수 있으면 어떻게 보면 복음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의 그런 복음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선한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우리 자신에게 없습니다.
누굴 믿기 전까지? 예수를 믿기 전까지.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나는 그래도 살인하지 않았고, 나는 남을 사랑하고, 나는 남에게 좋은 것을 베풀고, 나는 남에게 봉사를 많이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분명히 이제 계명에는 살인하지 말라. 이 살인하지 말라 했을 때는 뭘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형제를 미워하는 것도 살인에 포함이 됩니다. 또 다른 신을 뭐예요? 내게 두지 말라. 어, 저는 우상을 섬기지 않는데요. 그렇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뭐가 될 수 있어요? 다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고 내 인생에 뭔가 다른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탐내지 말라 했을 때 우리 안에 남의 걸 보고 탐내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좋은 차 지나가면 아, 저거만 타보고 싶다. 아, 뭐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좋은 시계 차면 나도 한번 차, 차보고 싶다. 이런 생각하는 게 우리의 그런 마음이 아니겠어요? 근데 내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 너무나 부족한 사람임을 깨달을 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정말 깊이 깨달을 때, 비로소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나 대신에 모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왔다는 그 복음은 진정으로 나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나쁜 사람이구나. 나는 정말 선한 것이 나한테 정말 없고 내가 정말 악한 사람이구나. 그걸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역설적으로 나에게 예수님이 나를 구원했다는 그 사실은 나에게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내가 무언가를 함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무언가를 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오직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좀 안타까운 걸 많이 보게 돼요. 이제 그래도 우리 <laughs> 오류동까지는 좀 괜찮은데 저희 인천에 제가 어, 교사로 있을 때 좀 이제 초등부 때 그 교사였는데 어, 이 급이 달라요. <laughs> 여기랑 급이 다른 게 애들이 선생님을 막 때려요, 진짜로. 여자 선생님도 패고 막 이러는데 어, 이 애, 애들이 왜 그럴까 그때 이해가 안 됐어. 젊은 선생님이니까 스물한 살이니까 뭘 알겠어. 근데 이제 나중에 누가 옆에서 얘기해 주는데 이 애가 아빠한테 사랑을 못 받고 맨날 학대를 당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감당이, 나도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한 번은 어, 아, 제가 스물한 살 아닌가 스물세 살인가 그럴 때 한 번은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제가 또 이제 나름 그래도 이게 생긴 거 착하게 생겼어도 조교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한 번 일 대일 불러서 막 엄청 혼냈어. 소리 지르고 혼냈어. 근데 애가 어, 얼마나 독한지 그 원래 울면은 소리를 내잖아요. 소리를 내지 않고 참고 눈물만 막 뚝뚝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한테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얘한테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그래서 먹, 먹고 싶은 거 사주고 어, 사실 게임하면 안 되지만 같이 이렇게 한번 게임도 하고 싶은 게 뭐냐 해서 게임하고 싶다 그래서 게임도 같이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맨 나중에 이제 반이 바뀔 때 학년이 올라갈 때 얘만 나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laughs> 전화해가지고 왜 다 딴 데 가냐고 나한테 막 전화하고 막 그랬던 거가 얘 지금도 되게 기억이 남아요. 근데 이렇게 뭔가 결핍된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해요. 뭔가 사랑받고 싶어요. 뭔가 이렇게 열심을 내서 뭔가 남에게 관심받고 싶어하고 그, 그 애들 말로 이제 간족이라죠. 약간, 약간 간족기가 있어요. 약간 좀 뭔가를 자꾸 이렇게 뭔가 화장도 막 이렇게 이쁘게 해가지고 어, 너 너무 이쁘다 막 이렇게 막 너무 좋아하고 막 이렇게 관심받고 싶어하는 그 모습들이 있을 때 참 제가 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애들이 초등학교 한 사, 요새 오, 사, 오 학년만 돼도 애들이 화장을 이렇게 하, 하거든요. 화장을 하고 좀 그러는데 제가 우리 이거 틴트 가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면 제가 딱 한마디. 너희는 그냥 있는 것만으로 이뻐. <laughs> 너희는 그냥 뭐 안 발라도 너희 이뻐. 너희 나중에 그 화장하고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정말 가려야 될 때 얼굴에 좀 이제 스킬을 쓰고 얼굴을 이제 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냥 다니면 안 되겠다 싶을 때 그때 하는 거지. 너희는 지금 있는 그대로 너무 이쁜 것 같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은 또 우리 중에서는 또 이제 우리 부모로부터 또 우리 다른 어떤 친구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사람도 자라오는 과정 속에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 또 소망이 있는 것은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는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안에서 우리 결핍된 것들이 내가 뭔가 함으로써 채워지는 게 아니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만으로도 나의 결핍된 것들이 채워지는, 채워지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바로 우리도 잃어버린 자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잣대 관점으로 어떤 새신자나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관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혹은 실수를 하더라도, 봉사하다가 좀 실수를 하고 좀 예배 참석을 좀 못하고 좀 하더라도 우리의 잣대로, 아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나이 먹고 왜 저래 이런 게 아니라 우리의 잣대로 그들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신자로서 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격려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기 좋아하세요. <laughs> 하나님 혼자 다 할 수 있어요. 솔직히 하나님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막 선교 다 하고 막 알리고 막 그, 그렇게 다 할 수 있어요. 지금도 이제 제가 간증을 듣다 보면 이슬람권에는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어떻게 막 어떤 사람들이 막 교회 온대 갑자기 찾아온대요. 어떻게 하냐면 물어보면 갑자기 꿈에 막 예수님 나타나서 나를 믿으라고 막 그랬대요. 그런 게 실제로 일어나 일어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거기 이제 복음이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또 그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서기 원하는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가 그들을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여러분 어, 다시 한번 소망하고, 또 나를 통해 오히려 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기를 소망하시는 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우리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은 할례를 행함으로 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뭐 때문이야? 오직 믿음으로 또 은혜로 구원받는 것임을 공표했고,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에게 행하는 것처럼 무거운 짐을 씌우지 말자고 얘기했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도 내가 무언가를 부족하다 느낄 때 구원은 뭐가 아니라 행위가 아니라 오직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신자에게 우리 잣대로 판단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그들처럼 되고 또 그들을 관용하고 관심을 가짐으로 잘 정착할 수 있게 돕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찬양 하나 할 텐데 아까 불렀던 예수 우리 왕이 한 번만 찬양 부르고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